김호중이 아이돌 차트에서 톱3에 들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현재 국방의 의무를 위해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 중인 것을 감안하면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은 평가받을 만한 일입니다. 이런 가운데 팬심을 확인할 수 있는 좋아요 평점도 톱3에 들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39,360개로 1위 임영웅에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찬원 등입니다. 김호중이 좋아요도 많이 받은 것은 팬의 호응이 매우 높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에 대한 지극한 팬심과 가수의 팬사랑은 정평이 나 있습니다. 한편 기록을 살펴보면 아이돌 차트에는 영탁, 지민, 뷔, 송가인, 정국 등이 있습니다.